소띠 여러분 반갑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하반기 양력으로 칠월, 팔월, 구월 하반기 운세 어, 이야기 해보겠습니다. 자, 서른아홉 살 을축생입니다. 을축생분들은요, 하반기로 갈수록 여러분들이 바라는 재물운이 상승하는 그런 시기며 귀인운도 강하게 들어오다 보니 영업, 사업하시는 분들은 어, 사업에도 좋은 소식이 있고 타인으로 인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양력 칠월, 팔월, 구월이 어, 되겠습니다. 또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은요, 직장 이동, 변동도 매우 유리하고요. 그간 노력하면서 최선을 다했다면 이분들 인정도 받는 그런 칠월, 팔월, 구월이 되겠습니다. 자, 모든 일에 있어서 용기 내시고 또 자신 있게 움직이셔야 이분들 좋을 듯 합니다. 자, 쉬운 하나 계축생입니다. 자, 계축생분들은요, 금전운 좋아지고 또 답답했던 그런 상황도 좀 좋아지는 운에 들어와 있습니다. 양력 칠월, 팔월, 구월에는요, 어, 우리 계축생분들이 조금 조심할 게 있어요. 자, 관재, 구설, 시비, 송사, 오해, 또 실수 등을 많이 많이 조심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. 항상 주의 잘 살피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안정할 수 있는 기운도 들어오고 또 사업에도 조금씩 좋은 기운이 있습니다. 누구든 간에 어, 단지 현혹되지 마시고 계획 잘 세워가지고 움직이시면 계축생분들 계묘년 하반기 어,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소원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음, 하반기가 될 거라고 봅니다. 단 우리 계축생분들은요, 은근슬쩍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, 그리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신경성병 주의하시고, 또 이럴 때는 여러분 비행기라도 타고 국내가 됐든 국외가 됐든 좀 여행을 다녀오시는 것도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이니까 한 번씩 여행을 다녀오시는 것도 좋습니다. 예순한 살 신축생입니다. 자, 이분들은요, 하반기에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는 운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것은 재물과 금전운입니다. 자, 금전이 좋아지고 어, 재물도 좀 늘어나는 운에 들어와 있, 있으나 잘못된 그런 판단과 실수로 실물수가 따라올 수 있으니 꼭 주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사업하시는 분들은요, 하반기 어, 초반이 지나야 좀 힘든 시기가 지나고 그 다음에 좋은 기운이 들어옵니다. 현재보다는요, 하반기에는 변화 변동을 음, 좀 많은 그런 한 해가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 주의 잘 살피셔서 움직이셔야 됩니다. 그리고 신축생분들은요, 사람과 약간의 마찰이 우려가 되니 어, 마찰 생기지 않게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일흔다섯 기축생입니다. 자, 이분들은요, 문서나 부동산, 또 투자, 금전거래 등을 앞두거나 계획 중이시라면 잠깐 스톱하시는 게 좋아요. 다음 기회로 미루시는 게 좋습니다. 칠월, 팔월, 구월에는요, 대체적으로 금전운이 그리 좋은 편이 아닙니다. 자, 인간으로 자칫 잘못하면은 어, 좀 꼬임에도 빠질 수 있으니 우리 기축생 어르신분들 좀 뭐든지 매사에 조심하고 넘어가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작은 것에는 어, 항상 어, 큰 거 말고 작은 것에는 좋은 일이 조금씩 발생할 수는 있어요. 그러니 차분하게 지내시면 어, 하반기에는 우리 기축생분들 웃는 일이 있으니까 어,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